딸기의 변신은 이분들께 맡겨봐요. 떡 공예가 이금진 선생님과 퓨전 요리 전문가 이은진 선생님.
먼저 선보여 주실 딸기 요리가 뭔가요?
네, 딸기를 활용해서 어, 만드는 딸기 롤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만들 재료부터 소개하자면 딸기에 밀가루, 달걀, 설탕, 생크림 등을 준비하세요. 먼저 달걀의 흰자만을 분리해 여기에 같은 양의 설탕을 넣어 달콤한 달걀 거품을 만들어 주셔야 해요. 달걀을 거품기로 저으면 새하얀 거품이 생기는데요. 이 거품이 바로 반죽 재료들을 하나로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네, 잘 된 머랭은 놀라지 마세요. 뒤집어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오, 나 지금 나 뒤집어 씌우신 줄 알았어.
네. 이 상태에서 이제 계란 노른자 그리고 포도씨 오일을 집어넣을 거예요.
오. 아.
크림처럼 더 부드러운 반죽을 위해 아까 분리한 달걀 노른자와 포도씨유를 순서대로 넣어주시고요. 밀가루를 곱게 여러 번 체에 걸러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머랭이 꺼지지 않게 이렇게 십일자 긋기로 천천히 저어주셔야 돼요.
반죽이 다 됐으면 프라이팬에 유산지를 깔고 반죽을 넣어 약한 불에서 익혀주세요.
시트는 십오 분이면 다 구워지기 때문에 한 약불에서 십오 분만 딱 구워내실 거예요. 그래서 오 분.
잘 구워진 빵 시트 한 편에 생크림을 얹어주시고요. 그 위에 바로 오늘의 주인공 딸기를 올려 김밥 말듯 돌돌돌돌 말아주면 더욱더 포근하게 탈바꿈한 딸기 롤케이크 완성되는 거죠.
딸기, 생크. 딸기가 여기 통째로 있어요.
우와, 눈 녹듯 마음 녹이는 딸기 롤케이크예요.
이 딸기로요, 토속 음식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음식인가요?
네, 딸기를 이용한 딸기 부꾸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름에서부터 그 특별함과 달콤한 매력이 듬뿍. 하지만 재료는 참 간단하죠? 먼저 딸기를 곱게 갈아 이 딸기즙으로 부꾸미 반죽을 만들어요. 딸기의 섬유질이요, 반죽을 쫄깃쫄깃하게 해주잖아요. 그리고 반죽을 일정하게 떼어내 동그랗게 빚어 약한 불에 노릇노릇 구워주면 됩니다. 부꾸미가 구워지면 맞춤 소를 만드는데요. 딸기는 기본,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꿀이나 팥소를 넣어 반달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장식물을 올려 마무리하면 싱그러움과 쫀득함이 살아있는 딸기 부꾸미가 완성! 딸기는 젤리로 활용하면 딸기의 산뜻한 풍미를 온전히 살릴 수 있는데요. 젤라틴을 이용해 반짝반짝 눈부신 딸기 젤리 한번 만들어 보세요.
공주처럼 우아한 자태가 먼저 눈을 사로잡고 샤르르 달콤한 맛을 혀끝으로 녹이면 음, 이게 바로 한겨울 첫눈에 반한 딸기죠. 오늘 저녁 향긋한 딸기 한 입으로 미리 봄의 싱그러움을 느껴보세요.
딸기 좋아, 딸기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맛도 좋고 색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딸기가 최고!
엄동설한에도 꿋꿋하게 열매를 맺은 모습이 참 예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달콤하고 새콤한 맛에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원주 딸기는 고품질 딸기의 품종 확대 보급을 위해서 겨울 딸기 설향을 시범 재배해 소비자들에게 첫 선을 보여왔는데요. 당도가 높고 과육이 단단하고 실해서 꽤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앞으로 원주의 대표 특산품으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고요. 이 제철일 때 싱싱한 딸기로 겨울철 건강과 아름다움까지 동시에 챙겨보시기 바랍니다.